날이니까 나타 완전 많이 먹어요. 샀어요. 저는 나라에 오면은 맨날 이렇게 내가 말하고 있잖아.
이거 되게 특이하다. 이거 진짜 맛있겠다. 열리지? 뒤에 차 온다.
<laughs> 이제 체크아웃을 했고 이따 공항 가기 전까지 포르투 좀 즐기다가 짐 챙겨서 오늘 함부르크로 넘어갑니다. 어게인 나타. 오늘 마지막 날이니까 나타 완전 많이 먹어야 돼.
앉아서 먹을까?
그럴까? 유럽에 오면 생 오렌지를 이렇게 갈아 드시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시킨 나타 두 개와 에스프레소가 나왔습니다. 음, 어떠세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자, 우리 이제 나타를 그래도 몇 개 먹어봤잖아요.
근데 꼴등이에요, 저는.
아, 그래요? 어, 김서연 픽으로는 그러면 김서연 픽 나타 어디가 제일 맛있었어요?
맛있는데, 그냥 저 많다 아니면 그 첫날 먹은데.
음, 만타 아니면 젤라또집?
어.
음, 오케이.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기름이 너무 많다.
음, 따끈따끈.
음.
음,
나타가 너무 달아서 오렌지 주스가 하나도 안 달다.
제 픽은 만타. 음, 만타가 제일 맛있었어. 만타 일 등, 이 등 젤라또집, 여기 삼 등. 이, 이번 집이 뭔가 안에 필링이 조금 더,
따뜻해서 그런 듯?
아니, 약간 좀 뭔가, 뭔가 살짝 더 느끼한 느낌이랄까? 아, 진짜 인간적으로 포르투갈 나타 너무 맛있어요. 베이킹 잘하시는 선생님들 제발 포르투식 에그타르트 한국에서 그대로 팔아주세요. <laughs> 나는 못하잖아.
한번 해봐. 먹어본 사람이 알 거 아니야. 그 맛인지 아닌지. 안 먹어본 사람은 그 맛인지 아닌지 모르지.
내가 그렇게 못 만드는데.
도전도 안 해보는 건 나빠요.
포르투는 골목골목이 예뻐서 하나하나 다 가보세요.
포르투는 참 골목골목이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여름이어서 지금 더 좋을 것 같아요. 저 할 수만 있다면 이거 니트 벗고 속옷만 입고 돌아다니고 싶어요. 이 내용을 영상에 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너무 더워요.
뭐 이래서 겨울이 좋아.
음. 제 겨울은 껴입으면 되는데 여러분 내가 더 덥다고 해가지고 다 벗을 수 없잖아. 공감하시나요? 서연이는 기념품 쇼핑에 빠졌습니다. 귀여운 컵받침을 사는 서연이. 몇 개 살 거야?
한 여섯 개?
이거 다 산다고?
아니?
그녀는 포르투 큰손이다. 각자 사고 싶은 기념품 하나씩 샀어요. 저는 나라에 오면은 맨날 이렇게 옆- 내가 말하고 있잖아. <laughs> 이렇게 엽서 하나씩 사서 그 나라에서 느꼈던 감정 같은 거 쓱 적어놓거든요. 나중에 보려고. 그래서 엽서를 두 장 샀고요. 서연이는 마그넷을 모아가지고 예쁜 마그넷 하나 사고, 아니 또 뭐 샀어?
이거는 비밀.
음, 뭐 그렇게 샀대요. 테일러, 테일러 콘서트에서 입으면 예쁜 의상이 있네요. 저희 짜치는 원피스가 아니라 저걸 입으면 참 좋을 텐데. 여러분들 그 포르투나 스페인에서 인사 마지막 안녕 나 갈게 인사하실 때 보통 어떻게 하세요? 저는 바셀에서 이제 현지인이 chao chao adiós 이렇게 하셔가지고 그 그대로 배워서 가는 데마다 어디 가면은 chao chao adiós 이러고 다니거든요.
이게 틀렸다는 게 아니라 억양이 문제다라는 말이죠.
어떻게 뭐 chao chao adiós 뭐 이래?
형통한 걸 못하는 사람이에요.
Chao chao adiós 뭐.
Chao chao adiós.
약간 이거잖아. 우리나라에서 갈 때 안녕히 계세요 이러니까 보통 그대로 안녕히 계세요 chao chao adiós.
근데 안녕히 계세요보다 훨씬 지금 톤이 높은걸? Chao chao adiós 이렇게 하잖아 지금.
<laughs> 안녕히 계세요 chao chao adiós 맞구먼.
뭐가 뭐 지금 chao chao adiós 이렇게 하는데. <laughs>
원래 인사는 밝게 하는 거야.
근데 현지인들이 안 받아주잖아.
그래 좀 기죽음.
<laughs> 기 죽은 게 이 정도라고? 머리 아프다 진짜.
그냥 인사하는 거에 의미 두는 거죠. 항상 예의 바르게. 난 갑니다. 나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이렇게 인사하는 거죠.
좋으네요.
우리 또 예의 바른 한국인 아닙니까?
선생님 자꾸 인사 안 받아주신다고 그러잖아. 씨, 저 새끼는 내가 인사하는데 인사도 안 받아주고. <laughs> 여기 사람들은 여유가 없어? 사람 인사하는데 인사를 안 받아?
<laughs> 아, 너무 따라하는 거 빡치네요. <laughs>
그러면 송지현 들어가다 나가. 동원이가 맨날 나 짜증내잖아. 그만 따라하라고. <laughs> 옆에 있는 거 같으니까 그만하라고.
저희는 이제 지쳐서 젤라또 먹으러 왔어요. 또.
Apricot.
근데 애프리콧?
저는 레몬 라임이랑 망고.
음. 그 밖에서 영업은 아니고 <laughs> 약간 먹을래?
는 잘생긴 아이가 <laughs> 먹을래?
이래가지고 어 알겠어.
<laughs> 어? 레몬피? 그래. <laughs>
<laughs> 약간 그 조보안 조보아님 햄버거 강맵짤 그것처럼 들어.
응. 맞아. 먹. <laughs> 왜냐면 이게 진짜 여기 요거트도 진짜 맛있거든요.
응, 응, 응,
이게 스위스 브랜드인데 독일에 있을 때 여기 요거트를 되게 많이 먹었어.
응.
Good이에요?
Exactly.
어? 여자 혼자 동양인, 에? 네가 할 수 있어? 없어. 요새 세상 흉흉하다. 어, 호신용으로 들고 다녀.
후추 후추 가는 거라도 하나 살까?
후추라도 사가. 간후추. 후추 언제 이렇게 얼굴 다 갈고 있겠냐.
걔가 나한테 뭘 한다고.
Vai tudo na minha casa, mas não sei se vai sair de lá. Não, não é isso não.
여러분 여기 잼이랑 꿀 파는 데인데 어, 잼, 초콜릿 잼 뭐 튜브형으로 돼가지고 가지고 가시기도 편하고요. 여기 기억하세요.
엄청 맛있어요.
너무너무 맛있어요. 여기 완전 친절하시고 진짜 맛있어요. 저랑 서연이랑 이거 무화과랑 호박이랑 하나씩 샀거든요.
무화과랑 네.
근데 너무너무 맛있어요.
대박, 대박, 대박 맛.
진짜 대박적.
무조건. 왜 이렇게 흑인처럼 나오지?
진짜 무조건 맛있어요. <laughs>
<laughs> 왜 이렇게 흑인처럼 나와?
야, 그만하지 마. 그 영상 못 쓰잖아.
근데 진짜 흑인 같아서 말하는 거야. 그럼 뭐라 그래?
태닝 피부처럼 예쁘게 나오네.
난 흑인 좋아해.
응. 아니, 아무튼 진짜 너무 맛있고요. 튜브형이어가지고 가지고 다니기도 편하고.
맞아요. 그리고 되게 박스도 고를 수 있고.
응. 맞아요.
저희는 그냥 포르투에 샀으니까
응. 자기가 좋아하는 맛 세트로 고를 수도 있어요.
고를, 맞아요. 세 개 고를 수 있어요.
그다음에 그거 십 퍼센트 할인도 해주셔요.
맞아요. 서울은
회원가입하면은. 응.
그리고 매장 언니가 너무 친절하셔요.
이거 노래 되게 특이하다. 이거 진짜 포르투 같은데? 이건 엘리제를 위하여. 어? 피어 엘리제. 독일어잖아. 단단단단단단단단단. 단단단단단단.
너무 경박스럽다, 서연아.
어, 뒤에 차 온다.
죽을 것 같아요.
위에 오르막을. <laughs>
저희는, 저희는 이 많은 짐들을 들고 이제 공항을 갑니다.
힘들어 뒤지겠어요.
저는 진짜 힘들어 뒤질 것 같아요.
아직 버틸만 해요.
뭐가 문제일까요? 왜 항상 이렇게 짐이 많을까요? 분명히 작년에 유럽에 와서 느낀 게 많았는데,
왜 똑같은 실수를, 역시 인간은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지.
음, 음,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laughs>
여기 되게 좋아, 여기.
음, 여기 지하철 되게 좋아요.
바깥에 파리, 런던 안 같이.
음.
<laughs>
그러니까 파리, 런던 이런 거랑 다르게 되게 좋아요. 샹. 저희 그래도 신분상승했습니다. 맨날 버스 타고 기차 타고 가다가 드디어 비행기 탑니다.